3, 2, 1.
지금 딱 올영세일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아침부터 막 갔다 왔거든요. 한 봉지 가득 사가지고 왔는데 올영세일 때 산 저의 찐 쇼핑 리스트들 한번 공유를 드려보려고요. 제가 진짜 효과 많이 본 스킨케어 제품들부터 베이스 절대 안 무너지게 하는 그런 완전 꿀템들이랑 관리템들이랑 9월 되면서 진짜 색조가 미친 듯이 예쁜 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진짜 갖고 싶었던 거 이렇게 눈여겨봤다가 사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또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획 세트도 하나 있길래 집어왔는데 그런 것들 제가 올영에서 산 것들 한번 소개를 드려볼게요. 더마팩토리 나이아신아마이드 20% 세럼입니다. 제가 요즘 제일 관심 갖고 케어하고 있는 부분이 미백 관리거든요. 휴가철이라 또 피부 좀 타고 이러셨을 것 같은데 미백은 빨리 안 돌리면은 진짜 잘 안 돌아오기도 하더라고요. 저도 원래 되게 밝은 피부였거든요. 어느 순간부터 점점 어두운 피부톤 쪽으로 가더라고요. 근데 그 계기가 제가 동남아에서 진짜 심하게 탔었는데 그때 이후로 되돌린다고 나름 노력을 했지만 몸에 선크림 바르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겨울 되면 돌아오지 않을까 하고 신경을 안 썼더니 운전하고 이러면서 이런 데가 더 탄 거예요. 그래서 옛날처럼 하얗지가 않은 거예요. 좀 돌아가고 싶다 해가지고 비타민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건 사실 별로 효과를 못 봤어요. 이렇게 막 밝아지는 것도 모르겠고 오히려 너무 끈적거려가지고 사용감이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러다가 발견한 게 이 더마팩토리 나이아신아마이드인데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도 미백에 되게 효과가 좋다고 그래가지고 사봤는데 20%라서 되게 성분이 높아요. 피부에 자극적일 수가 있어가지고 얼굴에는 무서워서 사용을 하지 못하고 몸 위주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얘를 쓴 이후로 진짜 조금 조금 밝아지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다른 하얀 친구 팔이 있거든요. 이런 안쪽 살은 이렇게 스포이드로 찍으면 하얀색에 가까울 것처럼 나오는 흰 피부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이렇게 대보면서 밝기 비교를 좀 하고 있거든요. 근데 최근 들어서는 조금 비슷해지고 있나 싶을 정도로 좀 차이가 줄어가고 있는 모습인 거예요. 원래는 진짜 많이 차이가 났는데 진짜 효과 너무 좋다. 근데 이게 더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 이거 진짜 너무 저렴해요. 세일 안 할 때도 6,000원이더라고요. 세일하면 5,000원대에 팔고 있고 그래서 이게 너무 만족스러워서 얼굴에 도전해보려고 사용법을 찾아봤는데 이게 원료가 워낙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피부가 뒤집어지거나 트러블이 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단독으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가지고 있는 세럼이나 이런 데다가 섞어가지고 사용하는 게 좀 더 안전할 것 같고 처음에는 뭐 한 펌프 사용해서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몸에는 이것만 그냥 발라도 딱히 자극적이거나 반응은 없더라고요. 넉넉하게 팍 사용을 하고 있어요. 가격이 저렴한데 성분은 진짜 가득 들어있어가지고 제가 진짜 추천하고 있어요. 얼굴에는 조금 더 낮은 제품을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코스알엑스 더 나이아신아마이드 15 세럼이에요. 이거를 먼저 사용을 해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 효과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안색빛이 되게 밝아졌고 요즘 들어 피부가 좀 하얘졌다는 느낌 진짜 많이 받거든요. 호수가 조금은 바뀐 한 톤 정도는 밝아진 느낌이에요. 얼굴을 보면. 최근에 생겼던 흔적들 케어하는데 되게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다른 크림도 쓰고 피부과 시술도 받기도 해가지고 뭐 100% 얘가 막 싹 없애줬다 이런 거는 아닌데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세럼을 써봤을 때 최근에 좀 효과를 많이 봤다고 느끼는 제품이어서 얼굴 미백 관리, 좀 흔적 관리는 이 세럼으로 해주고 있어요. 베이스 절대 안 무너지게 해주는 조합인데요. 연작 스킨 퍼펙팅 프로텍티브 베이스 프랩이랑 어반디케이 올나이터 메이크업 픽서입니다. 연작은 제가 옛날에도 한번 소개를 드렸던 것 같은데 그만큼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너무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제가 레이저 잘못 받고 너무 건조해져가지고 미친 듯이 컨디션이 안 좋았던 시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뭘 해도 뜨고 베이스가 안 먹던 시절이 있는데 얘를 만나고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얘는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까지 끝내고 세럼처럼 발라주면 돼요. 근데 얘를 바르고 나면 물풀을 막 칠한 것처럼 쫀득쫀득해지거든요. 그래서 베이스를 딱 얹었을 때 그 베이스가 진짜 찰싹 잘 달라붙어 있어서 화장도 잘 먹는데 유지력도 진짜 좋아가지고 얘를 추천드려요. 선크림이 색깔이 없는 그냥 기본 선크림이면 선크림까지 바르고 얘를 발라주면 되고 톤업 선크림이나 컬러 correcting 선크림이나 그냥 기본 선크림이 아닐 때는 얘까지 발라주고 그 위에다가 선크림을 발라주고 이 순서로 해주고 있는데 이거는 꽤 가격대가 있어가지고 세일 아니면 사기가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세일 때 꼭 담아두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완벽 고정. 무너짐 스트레스를 안 받고 싶다 하시면 픽서까지 뿌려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근데 픽서 써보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나는 픽서를 써도 잘 모르겠던데? 똑같던데? 아니면 오히려 더 별로 잘 무너지던데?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옛날에는 픽서를 그냥 메이크업 다 하고 칙칙칙 뿌리고 나갔는데 뭔가 더 별론 거예요. 효과가 없는데? 이랬는데 제가 잘못 쓰고 있었더라고요. 무조건 단계적으로 뿌려주시고 생각보다 많이 많이 뿌려줘야 진짜 짱짱하게 고정이 돼요. 베이스 바르기 전에 스킨케어까지 마치고 얘를 잘 흔들어서 막 뿌려줘요. 생각보다 많이 많이 뿌려줘야 되고 그 위에 베이스를 얹어서 또 다시 한번 똑같이 뿌려주고 또 색조까지 얹어서 또 다시 한번 뿌려주고 메이크업 다 끝내고 나서 마지막으로 뿌려줘서 단계적으로 레이어링을 해주면서 하면은 정말 절대 안 무너지거든요. 혹시나 내가 그동안 사용법을 잘 몰라서 다른 픽서도 좀 비슷한 효과가 있으면 굳이 얘를 고집하지 않아도 되겠다 해가지고 다른 걸 또 써봤거든요. 근데 걔를 쓰니까 화장이 좀 때처럼 밀리는 거예요. 오히려 안착되지가 않고 같이 얘랑 같이 무너지는? 그래서 어반디케이 진짜 좋구나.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어요. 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하면은 냄새거든요. 이게 약간 침 냄새가 난다고 해가지고 좀 사용을 하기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좋지만은 않은 화장품 냄새 정도? 그 정도로 느껴졌어요. 조금 아쉬운 점은 얘는 분사가 그냥 이렇게 스프레이 같은 거라 얼굴에 뭔가 이렇게 침 뱉듯이 이렇게 뿌려져요. 막 안개 분사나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리고 거의 안 남았을 때는 정말 방울이 약간 튀기더라고요. 분사적인 면에서는 조금 별로긴 했는데 개인적으로 다른 픽서랑 비교했을 때는 얘만큼 정말 잘 고정해주는 픽서가 없더라고요. 다음 에르보리앙 비비크림 아이보리입니다. 요즘 비비크림이 살짝 대세 분위기? 신제품으로 또 되게 많이 출시가 되더라고요. 이제 다시 비비의 시대가 오나 해가지고 비비를 안 쓴 지 너무 오래돼서 요즘 비비가 얼마나 좋아졌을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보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이 에르보리앙 비비가 인스타에서도 엄청 뜨고 스토리에서도 막 좋다고 막 올라오는 걸 보기도 하고 유튜브로도 많이 봐가지고 익히 알고 있었는데 자꾸 그렇게 뜨니까 궁금한 거예요. 얼마나 좋은지. 그래서 써봤는데 와, 진짜 생각보다 너무 좋더라고요. 일단 우리가 생각했던 그 비비의 컬러가 전혀 아니에요. 엄청 밝고 되게 화사한 아이보리빛? 진짜 촉촉하고 부드럽게 올라오고 피부가 진짜 좋아 보이는 거예요. 밝은 피부 표현 좋아하시는 분들 단독으로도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살짝 매트한 파운데이션이랑 섞어서 사용해도 발림성이 좋아지고 좀 결 표현이 되게 예뻐 보이는 스파츌라 사용해서 얇게 올렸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오늘도 여기 비비를 발랐는데 이런데 이런데 피부 그런 결 하나하나가 되게 예쁘거든요? 끼임이나 뭉침이 없고 진짜 자연스럽고 고르게 올라와요. 좀 파데 안 바르고 싶을 때 그냥 가볍게 쓱쓱 바르고 싶을 때 해주면은 피부가 뭔가 가볍고 편안하고 결 표현이나 이런 게 예뻐가지고 진짜 추천을 드려요. 다음은 클리오 프로아이 팔레트예요. 매화빛 댕기 기획 세트로 나왔던 건데 SNS를 정말 <laughs> 뜨겁게 달구고 있는 클리오 이번 신상인데 이거 저도 너무 예뻐가지고 가자마자 집어왔거든요. 사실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이걸로 해서 지금 좀 지저분해요. 이거는 국가유산청이랑 콜라보한 제품이어서 수익금 일부가 국가유산을 위해서 기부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기획 세트로는 댕기 scrunchie? 처음에는 이걸 어떻게 쓰고 다니지 했는데 풀리더라고요. 그냥 핑크색 약간 실크 느낌의 광택나는 scrunchie를 가지실 수 있고 추석에 이런데 머리에 해도 될 것 같고요. 한국적으로 나왔고 케이스는 이렇게 자개처럼 표현이 된 게 영롱영롱하죠. 뮤트하고 모브한 느낌? 진짜 단아하고 흐린 핑크색 한복을 입고 있는 사람이 정말 수지 같은 사람이 메이크업 할 것 같은 그런 정말 깔끔하고 단아하고 청초하고 그런 컬러들이 아닌가. 두 개는 살짝 크림 타입이에요. 그래서 눈에도 발라도 되고 치크로 활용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위에 컬러로 치크로 했는데 이 컬러가 진짜 너무 분위기 있고 예쁜 거예요. 그리고 전체 다 무펄 팔레트여서 이것저것 믹스해가지고 계속 레이어링하면서 메이크업 해보기가 좋아요. 다음은 홀리카홀리카 마이페이브 무드아이 팔레트 클래식 포터리입니다. 밟아가지고 유리가 없는데 하여튼 이거는 출시 전에 제가 보자마자 정말 너무 예뻐서 소리를 지를 뻔했던 그런 제품이거든요. 이번 가을은 정말 뮤트가 대세인가요? 얘는 좀 더 베이지빛 뮤트? 청순 베이지 스타일이라 보자마자 반해버려가지고 이렇게 두 개는 이제 꼭 사야겠다 해가지고 데리고 왔거든요. 이건 아직 메이크업으로는 안 해봤는데 제가 사용을 해보고 마음에 들면 영상으로도 한번 만들어보지 않을까 싶어요. 얘도 기획 세트로 나왔어요. 기획으로는 피스밤 로즈 플레이 컬러가 증정이 되고 이렇게 보면 너무 브라운 같은데 또 막상 이렇게 발색을 해보면 되게 뮤트하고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 조합으로 같이 써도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요. 누텍스처 리퀴드 립 쉐이퍼 토피 컬러입니다. 이제 립 펜슬도 <laughs> 붓펜으로 나오는 시대입니다. 이거 되게 신박템이더라고요. 촉촉한 리퀴드 제형의 붓펜 타입인데 이게 립을 이렇게 만들어주거든요. 주황빛 또는 브라운빛 계열이고 입술 윗라인 있잖아요. 인중 부분. 거기를 이렇게 물들이면 이게 그렇게 예뻐요. 입꼬리나 입 라인 정말 미세하게 정교하게 해주기가 좋아요. 되게 생각보다 묽은 느낌이어가지고 그렇게 막 심하게 티나는 건 아니고 한번 발라주고 말린 다음에 또 덧발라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더 지속력이 길게 가더라고요. 다음은 킬릿 엔젤링 틴트예요. 좀 처음 보는 브랜드 같지 않아요? 무지개 맨션에서 새로 나온 그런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이거 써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금도 이 두 가지 조합으로 발라주고 있거든요. 튜브 타입으로 생겼지만 그냥 틴트가 나와서 엥? 싶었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짜서 쓰는 립밤인 줄 알았는데 이 두 조합으로 발라주는 걸 좋아해요. 먼저 이 6호 베이지 컬러는 이게 겉에가 엄청 쿨해가지고 진짜 완전 쿨한 핑크? 여쿨 핑크? 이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웜기 도는 핑크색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단독으로 발라봤을 때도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광택은 좀 되게 얇으면서 반짝거리는 그런 스타일이고 그리고 저는 안쪽에 이거를 이렇게 발라줬는데 그 조합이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체리빛 좀 어두운 톤이라서 안쪽 포인트 립으로 사용해주기가 좋더라고요. 요즘 맘에 든 존예 조합? 근데 딱 바르고 나서가 진짜 엄청 예쁘고 시간 지나면 아무래도 이런 제품 특성상 살짝 탁해지고 광택이 조금 날아가는 그런 느낌은 좀 아쉽긴 했는데 탁해진 이 컬러도 저는 좀 분위기 있어서 마음에 들어가지고 너무 잘 쓰고 있어요. 민트리 헤어 밸런싱 스칼프 먼트입니다. 관리의 시작은 두피에서부터 해야 된다는 거 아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얼굴은 진짜 열심히 하고 막 부팅하고 하지만 두피도 진짜 얼굴만큼 중요한데 우리는 너무 두피에 소홀한 것 같아요. 얘는 그런 두피를 좀 케어하는 제품인데 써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더 이 좋은 건 널리 알려야겠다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두피도 할 수 있는 트리트먼트 개념이라고 봐야 하나? 원래 두피에 트리트먼트 하면 안 되잖아요. 항상 여기는 되지만 여기는 좀 뻣뻣한데 얘는 그냥 쭉 짜가지고 두피부터 그냥 머리 전체 여기 트리트먼트가 돼가지고 위쪽 머리까지도 부드러워지고 두피도 깨끗해지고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진짜 시원해요. 엄청 쿨링감이 미쳤어요. 일단 향기부터 되게 민트민트해가지고 살짝 힐링되는데 머리도 너무 시원해요. 이렇게 올려놓고 살짝 손으로 마사지 해주고 저는 괄사로도 이렇게 두피 마사지 해주거든요. 그 괄사 그냥 욕실에다 두고 이렇게 두피 마사지 해주면서 얘를 좀 냅두는? 그러면 얘가 진짜 쿨링감이 돌면서 머리가 진짜 시원해지고 그래서 약간 탈모 예방? 그런 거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두피 열 내려주기 좋고 근데 이게 트리트먼트인데도 하고 났을 때 떡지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그래서 진짜 너무 괜찮다. 쿨링감이 너무 들어가지고 따뜻한 물로 이렇게 얘를 씻는데 진짜 갑자기 찬물 나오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쉬운 거는 여름에 제가 추천해드렸으면 훨씬 좋았을 것 같은데 지금도 아직 더우니까 지금부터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미장센 살롱십 프로페셔널 시카 프로틴 트리트먼트 기획 세트입니다. 트리트먼트를 추천하기보다는 여기에 시나모롤 파우치가 증정되는 이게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올리브영에 들어가자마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 시나모롤이랑 모카 중에 랜덤으로 증정이 되는데 저는 이 모카가 걸렸어요. 진짜 귀엽죠? 질이 떨어지는 퀄리티의 파우치가 아니라 소재 자체도 되게 도톰하고 이런 귀 같은 그 디테일도 통통하고 너무 귀여워요. 복조리 형태라서 이런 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크기는 좀 작아요. 덩치보다 안에는 훨씬 좁은 느낌? 그리고 이런 귀여운 파우치를 팔려고 하면 꽤 비싸기 때문에 증정일 때 받으면 너무 좋지 않나. 귀여워가지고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트리트먼트는 아직 안 써봤는데 본품에다가 이런 조그만한 증정이 있더라고요. 잘 냅뒀다가 여행 다닐 때나 필요할 때 들고 다니기 좋고 얘는 집에서 놓고 어차피 트리트먼트는 계속 쓰니까 그냥 하나 더 놓고 파우치도 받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얘 때문에 얘를 집어오긴 했어요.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기획 세트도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래요. 이렇게 저의 찐템들이랑 저도 좀 집어온 신상 쇼핑 리스트까지 한번 공유를 드려봤어요. 9월 올영세일 동안 돌아다니면서 괜히 들어가게 되잖아요. 시간 가는지 모르고 좀 한참 구경하게 되고 그러는데 그럴 때 어떤 게 좋을지 저랑 비슷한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은 또 이 중에서 골라서 세일 때 데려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민구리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